자, 6의 7번 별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와, 선생님 6개, 2개, 두 탕 한 번에 나오네. 폭탄 쏘아주세요. 자, 이 문제 대단하죠. 역시 마찬가지 X축 위에 점 PA, 0에서 곡선의 근접선이니까 도형 밖의 점이잖아. 항상 도형 밖의 점에서, 그러니까 접선이 지나는 점이죠. 요거는. 그러니까 접선까지 구해서 이 점을 대입해야 돼. 접선까지 구해서 이 점을. 자, 그렇게 해서 이게 이제 오직 하나의 접선이라고 했네. 그럼 우리 접점을 t라고 치환할 거니까 t 값이 한 개라는 소리입니다. t 값이 한 개. 그때 a 값 접선 구하라. 1번. 자, 이러나 저러나 우리는 항상 접점을 구하고 출발하니까 t, t의 2의 t승 접점. 두 번째 기울기. 기울기는 얘를 미분해 주세요. 한 번은 앞에 거 미분. 2의 t승 더하기 그 다음에 뒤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의 뒤 거 미분. 그리고 얘는 2의 t승으로 묶어주면 1 플러스 t. <clears throat> 식 되게 많아지네. 세 번째 접선이 나옵니다. 접선. 바로 쓰겠습니다. y-t의 2의 t승에다가 2의 t의 1 플러스 t는 기울기고 여기에 x-t 이렇게. 자, 여기다가 바로 p 점 a, 0을 대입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0 대입하면 마이너스 t의 2의 t승 이꼬르 그 다음 여기 a죠, a. 일단 2의 t승에 그대로 써줄게요. 1 플러스 t의 a 마이너스 t 이렇게 해주고 나서 양변에 똑같이 우리 2의 t라는 것은 2의 t승은 양수예요. 0보다 큰 거야. 그러니까 요거 싹 없애주는 거예요. 이렇게 싹 없애주세요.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이제 식을 보면 t의 2차식이 되네. 마이너스 t 이꼬르 요거 이렇게 풀어주면 얘는 a 플러스 at 뒤에다가 해주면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의 제곱. 자, 그럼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요거는 없어지고 식이 전부 플러스로 고칠게요. t제곱을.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at 마이너스 a 이꼬르 0이 t의 2차식이네. T의 2차식인데 t값 1개라고 했어요. t값 1개니까 중근이 되네. 중근이 되어서 판별식은 0. 자, 이렇게. 자, 판별식 t는 0이라고 했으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4a는 0이다. A로 묶어주면 a 플러스 4는 0 했는데 문제에서 a는 0이 아니래. 고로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4. 답이 나왔습니다. 하나 답 구했어요. 그리고 이제 접선 방정식 구하래요. 그러면 얘를 구하라고 이제 우리 접선을 구하래. 그럼 옆에 위로 위로 좀 보세요. 여기 접선이에요. 이 접선. 여기 접선식이야. 요 빨간 게 접선식이에요. 이거 구하려고 하면 우리 t 값을 알아야 돼. 그지? 그럼 t 값을 어떻게 하느냐? 밑으로 좀 내려왔어. a 값 구했어. a 값 구해서 t 값을 구하는 것은 바로 요 식에 대입하면 t 값을 구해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얘는 t의 제곱 플러스 4t에 플러스 4는 0이 되니까 완전 제곱식이네. 당연히지. 완전 제곱식이지. 중근이니까. 의 제곱은 0이 되어서 t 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 t 값을 접선식 위로 올라가서 빨간식에다가 대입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대입해주면 얘는 대입은 여러분이 직접 하세요. 아무것도 아니야. 그러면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승의 x 마이너스 4에 2에 마이너스 2승이 답으로 나옵니다. 이게 바로 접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대단하지. A값 구해서 다시 T값 구하고 다시 접선 구하고 넘어가겠습니다.